안녕하세요. 취미전도사 김향숙입니다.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달 3월이에요. 겨울의 추위가 조금씩 물러가고 따뜻한 봄의 기운이 느껴지는 시기네요. 아침에 일어나면 창문을 통해 들어오는 햇볕이 따뜻하고 바람도 차갑지 않고 부드럽게 느껴집니다. 거리에는 조금씩 꽃이 피기 시작하고 사람들의 옷차림도 가벼워졌어요. 날씨는 변덕스러운 편이라 하루에도 아침에는 맑았다가 오후에는 비가 내리기도 하고 바람이 강하게 불기도 합니다. 변덕스러운 날씨도 봄이 오는 것을 막을 수는 없겠죠. 조금씩 따뜻해지는 날씨와 함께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는 사람들의 모습이 보기 좋은데요. 날씨처럼 우리 사회는 빠르게 아날로그에서 디지털화 되고 있습니다. 바야흐로 4차 산업혁명 디지털 시대가 왔습니다. 스마트폰, 태블릿, 노트북 등 다양한 디지털 기기들이 보급되고 인터넷과 모바일 기술이 발전하면서 우리의 일상은 더욱 편리하고 효율적으로 변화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이런 변화는 모든 사람에게 공평하게 적용되지 않아요. 특히 디지털 이주민, 컴퓨터를 배우지 않은 세대들은 디지털 기술에 대한 이해도가 낮고 디지털 기기를 다루는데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키오스크는 이러한 디지털 소외 문제를 대표하는 사례 중 하나죠. 키오스크는 식당, 카페, 영화관 등 다양한 장소에서 사용되는 무인 주문 및 결제 시스템인데요. 최근에는 코로나19로 인해 비대면 주문이 증가하면서 키오스크의 사용이 더욱 늘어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키오스크를 사용하는데 진입 장벽을 느끼고 있어요.
키오스크를 사용하는데 불편함을 느끼는 경우는 다양합니다. 우선 디지털 기술에 대한 이해도가 낮고 디지털 기기를 다루는데 익숙하지 않아요. 또 시력이나 청력 등의 신체적 기능이 저하되어 있어 화면을 보거나 소리를 듣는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죠. 그리고 키오스크의 사용 방법이 복잡하고 메뉴나 결제 방법 등이 생소해서 혼란스러울 수도 있습니다. 이런 문제는 그들의 일상생활에 큰 불편을 초래합니다. 예를 들어 식당에서 음식을 주문하거나 카페에서 음료를 주문할 때 키오스크를 사용하지 못해 다른 사람들의 도움을 받아야 하는 경우가 많아요. 영화관에서 티켓을 예매하고 환급하거나 은행에서 계좌 이체를 할 때도 머뭇거릴 때가 부지기수입니다. 키오스크 이용 중 불편한 점으로 복잡한 단계가 51.4%로 가장 많이 꼽혔다는 기사가 있는데요. 고령 소비자들은 복잡한 단계, 뒷사람 눈치가 보임, 그림 글씨가 잘 안 보임 등을 꼽았습니다. 키오스크를 사용할 때 마주하는 첫 난관은 화면을 빽빽하게 채운 정보예요. 실제로 패스트푸드점의 키오스크 화면에서 보이는 음식 메뉴의 종류는 6개부터 12개까지 다양하죠. 메뉴 카테고리와 결제 버튼까지 더하면 한 화면에서 보이는 정보는 20개에 육박할 정도입니다. 공간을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정보를 가득 담은 화면은 디지털 환경에 익숙한 젊은 층에는 괜찮지만 고령층에서는 이해가 쉽지 않죠. 이런 부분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시니어의 디지털 역량을 강화하는 교육이 필요합니다. 정부나 지자체에서는 그들을 대상으로 디지털 문해 교육을 제공하고 키오스크 사용에 대한 안내와 지원을 제공해야 합니다. 또 기업들은 그들이 사용하기 쉬운 키오스크를 개발하고 그들의 신체적 특성을 고려한 인터페이스를 창출해야 하고요. 디지털 기술의 발전은 우리의 삶을 더욱 편리하고 풍요롭게 만들어주지만 동시에 디지털 소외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시니어의 디지털 역량을 강화하고 디지털 소외 문제를 해결하는 것은 우리 사회의 지속 가능성을 높이는 데 중요한 과제 중 하나예요. 광복 직후 77.8%의 문맹률을 상회하는 제2의 디지털 문맹률 통계가 심상치 않습니다. 정부의 관련 예산 증액으로 올해 키오스크를 교육하는 곳이 많이 생겼습니다. 덕분에 제게 작년보다 5배 정도 일이 늘어났어요. 디지털을 남보다 조금 일찍 배운 탓에 학습관, 노인대학, 영상미디어센터, 학교, 정보통신부에 디지털 배움터에 디지털 문해교육 과정이 생기다 보니 바빠진 거죠. 사실 알고 보면 별게 아니라서 젊은 사람들에게 키오스크랑 스마트폰 강사라고 말하기가 부끄러워요. 심지어 지인의 소개로 디지털 문해 교육에 참여한 50대의 영어 번역사는 나 이런 거 다 알아요 라며 드라이브를 걸기도 했습니다. 다행히 스마트폰으로 영상 편집하는 건 배워보겠다고 눌러앉긴 했지만요. 일부 학습자들에게는 도전이 될 수 있는데요. 디지털 기기에 익숙하지 않은 경우 터치 스크린을 사용하고 명령을 따르는 것은 새로운 경험일지도 모릅니다. 그들은 이 기술적 혁신 속에서 자신을 잃을까 두려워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기회로 바라보며 단순히 기술에 대한 적응뿐만 아니라 더 깊은 의미, 삶을 계속해서 새롭게 받아들이고 배우는 과정을 시도하여 끊임없는 성장의 기회로 삼는 일입니다. 오늘은 키오스크에 관한 이야기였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 시간까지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